뭐지?
응?
어?
뭐지?
드디어.
응? 어느 집이지?
뭐지? 한번 들어가 보자. 왜 나무로 덮여있지? 짜증. 이런가?
뭐지?
저기 뭐지? 발연기 시작. 우와!
어?
뭐야?
뭐지?
너 왜 꼬꼬네, 꼬꼬!
어? 나 참 책임이다.
우와.
어? 틀린인데?
내 진짜 못했다.
응?
진짜 못했다.
이거는 참고로 안 돼. <laughs>
내가 만들었는데도 내가 못해서.
올라갈 수가 있네.
침대가 있네?
뭐야, 밤이 됐잖아?
갑자기 밤이 됐네?
자보자.
몬스터가 나오나?
응?
일단은 설정해서.
안 나오는데? 천장에서 물이 새.
그거 어려움으로 하자. 일단 빨리 자자. 왜 문을 열어? 어려움이야. 자자.
배고프면 많이 달 텐데.
밤에만 어려움으로 할 거야.
뭐야, 꼈어. 꼈어요. <laughs> 꼈어요. 오, 됐다. 됐어. 위에를 뚫어봐. <laughs> 올라가 보자.
여기 네더의 별이 있어.
올라갈 수가 있네. 와, 여기 수영하는 데다.
틀리야.
에?
여기 네더의 별이 있어.
응? 여기 위에 이상한 수영장 있는데?
그래, 나 지금
여기 내려가야지.
이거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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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문을 왜 사나?
아파, 아파, 아파.
애매, 애매. 드디어 네더의 별이 있어.
응? 뭔 소리야?
네더의 별이 64개나 있어. 이렇게 귀한 게. 불쌍해. 평화로움으로. 앞에는 뭔가 되게 그럴듯했는데 뒤에는 진짜 별게 없다.
그렇네. 옆에는 왜 모양이 이상하지? 뒤에는 그냥 집.
난 다시 들어갈래.
옆에는 모양이 특이해.
우리 음식을 구해야 하는데.
밖에 뭐가 있나?
안 돼! 철창으로 가. 갑자기.
뭐지?
뭐지? 갑자기 나에게 달려! 달려, 다갑바 세트가 있고,
다검이 있어.
날카로운. 우리 일단은 음식을 챙기자. 야, 근데 이거 석탄이 없어서 음식을 구할 수, 아, 저거 목탄으로 하면 되겠구나.
얘 약이 뭐, 양아, 밖에 소다. 아무것도 없네, 밖에. 두 방이다. 고기다.
닭이다!
양이다, 양. 돼지다. 양. 양 한 방이네. 한 방.
닭도 한 방이야.
돼지도, 돼지 두 방. 소도 두 방. 고기 벌써 반이 없다.
아,
야, 가죽, 가죽 나왔어.
왜? 나 가죽
그렇게 안 나오던 가죽이.
안 나와.
와, 고기 많다. 이제 나무를 캐자. 이거 나무 없어지는 거 아니겠지?
괜찮아, 내가 나무가 많은 걸 알아.
아하하. 우리 집에 있는 나무를.
석탄, 그거, 설도도 있어.
우리 집에 있는 나무를 캐자.
응, 나왔다, 가죽.
고기를 굽자, 고기를.
됐네.
익힌 꿀꿀고기다. 우가차차, 우가차차, 고기를 얻었다.
왜 그래? 어? 왜? 너가 정신 나갔어.
소다. 소세기.
아, 소야, 미안해. 근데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잖니. 응. 이거 돼지도 되겠다.
매매 양이 고기가 됐다.
근데 진짜 여기는 너무 없다. 나무도 없고 바다도 없고.
자연도 없어.
응.
그냥 땅이야. 건물도 없어.
와, 타키. 가자! 가자! 왜 나가니? 왜 나가, 나쁜 놈아. 야, 요거를 해보겠어. 야, 애기는 어차피 죽여도 고기가 안 나오네. 다 그래. 됐다.
고기를 너무 많이 얻어.
영아, 이제 내가 너에게 갈게.
난 나무를 캐고 있다.
여기, 갈래?
뭐야? 에?
나.
오늘은 제가 영상을 <laughs>
뭐해? 뭐해?
이따 말하려고 했는데 벌써 말해버렸어.
진도가 왜 이렇게 많아? 왜 그래?
다른 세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 오늘 영상을 올린 이유는 할로윈 때문에.
무시 할로윈이야, 할로윈, 할로윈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
할로윈이기도 하고 내가 오늘 영상을 올리기로 약속한 날이다.
뭐?
<laughs> 냥이와 함께. <laughs> 이따가 할로윈, 아니, 크리크리 영상도 올라갈 것이다.
왜 그래?
<laughs>
아, 무서워. 갑자기 뭔 이상한 소리가 나.
이상한 목소리가 들려.
근데 너랑 목소리가 되게 똑같다.
<laughs> 지금은 25분 남았어.
갑자기 밤이 되고 있어.
자자. 칼을 들고 자고. <laughs>
<laughs>
빨리 자.
알았어. <laughs> 나 왜 자꾸 일어나기 누르지?
옆에서 너가 자꾸 일어나고 있어.
나 다시 갔다 올게.
오케이.
응! 좀비가 우리 앞에서.
좀비 소리가 <laughs>
좀비가 모자를 쓰고 있어서 안 죽어.
모자 좀.
무서워.
아!
왜?
뭐야, 좀비 우리 집 안에 있어! 썩고다, 썩고.
나도 썩고 얻었어.
동물밖에 없어. <laughs> 아.
몇 칸 달아?
잠깐만.
한 칸만. 아, 내가 죽이려니까 자꾸 죽이지 마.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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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뭐야.
안녕아, 지금 월요일입니다. 아마 비 엄청 배고픔 엄청 많이 될 거야.
벌써 세 칸 더. 생고기를 먹어볼까? <laughs> 익히지 않은 꿀꿀고기.
<laughs> 꿀꿀고기라 하지 마.
우와! <laughs> 익힌 닭고기 왜 이렇게 많아? 생고기. 배고프다. 왜 내 배에서 진짜로 꼬르륵 소리가 나냐? 와우, 소고기. 했다, 꿀꿀고기. 닭고? 그러면 닭고기는 꼬꼬리고기인데.
잡았다. 자, 이제 여기다가 내가 얻은 고기를 넣고. 나 배고파, 밥 줘.
상자. 오. 뿅! 뭐야!
왜?
떨어져 있었어! 내가 여기 보면 올라왔는데. 뿅! 아, 떨어져 있잖아!
뭐하냐?
여기 올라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아, 떨어져 있잖아.
자꾸 뭐 이상한 짓 하지 마. 네가 벌써 다 먹었어. 안 돼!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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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도망가자! 어.
이게 무슨 일이야? 탈출. 야, 어디
뭐야, 왜 뚝뚝이야?
술래, 네가 술래야.
응.
아, 알았어, 내가 술래할게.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어디에 있을까요?
위험해, 위험해.
<laughs>
도망가, 도망가요. 주변에 뼈가 주변에 뼈가
아, 예, 예, 예.
도망치는 구간. 뼈가 있어요. 아! 아! 어디야!
야, 술래가 아니라 다른 사람 칼 들 수 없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요. 여기 아까 있던 뼈자리잖아. <laughs> 도망가, 도망가요. 뼈가 있어요.
나 화살을 얻었어요.
들어가, 들어가요.
<laughs> 야, 우리 지금 한 바퀴를 돈 거야?
얼른, 얼른 숨어요. 얼른 숨어야 돼.
<laughs>
<laughs> 죽이지 마. 얼른. 아, 배고파.
이제, 너 이제 10초 세. 난 배 아직 안 괜찮은데.
네 칸 달았어.
그거 먹으면 어떻게 될까? 아, 안 돼!
예킹 꿀꿀고기.
이제 2편으로 놔두자. 안녕!
바이바이.